세금 다 포함해서 5,000원인데 샀는데 여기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이. 와, 화장실 있는 거 처음 봤다. 와. 겐지모노가타리 동상 앞입니다. 예. 그냥 떠내려갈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세카이이산 우지가모 진자.
오늘 총 걸음걸음이 50,650걸음 걸었네요.
拾えば街が好きになる運動には、地球環境に配慮した運動を目指し、
あの中でいきます。一か八か。小学生の皆さん、これが玉入れの最終形態です。頑張って、滑った。いきます。よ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れでは皆さん、お待たせしました。ラストいきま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応援がめっちゃ力になる。よし、いきます。あと1回か、最低でも2回で決めたい。すいません、時間ない方。頑張るんで俺。これで終わりです。
と気づいていただけると思います。
で、最後やりたいことあるんで、頑張りましょう。いきます。キャッチ。上に上げてキャッチ。
普段はゴミと思っているものでも、実は利用ができるものが。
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すいません、拍手いただいていいですか。キャッチします。よーし、オッケー。ちょっと待って、最後。これやりたかっただけなんですけど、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아침과는 다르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歩道に上がって、はい、車来ますよ。
예, 또 사이제리아입니다. 나라의 사이제리야. 아주 그냥 저렴하게 먹으려고 작정하고 다닙니다. 여행 기간이 길기 때문에 대충 점심 한 끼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기 사이제리야 런치 가격 저렴한 거 하나 500엔짜리 하나 먹겠습니다. 어니언 함바그 정식 요렇게 밥하고 사라다하고 스프하고 계란까지 들어있는 거 이거 세금 다 포함해서 5,000원인데 요거 하나 점심으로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예, 오늘도 저렴하게 밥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예, 여기 나라에서 점심 한 끼 하고 사슴과 이렇게 데이트하고 간 김에 나라 뒷산도 한번 올라가고 지금 그래서 교토 가는 길에 우지라는 곳이 있는데 그걸 타기 위해서 일단은 JR 쪽으로 가고 있고요. 예, 우지가 510엔이어서 출발합니다.
ご希望のボタンをお選びください。 4番乗り場に到着の電車は。
와, 기차 좋네? 이쪽에 앉아. 여기 돌리고. 아이고, 좋네요. 와, 여기 기차 탔는데 여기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이. 안 찍어도. 와, 화장실 있는 거 처음 봤다. 와, 엄청 좋네요. 닫고. 와,
今日も JR 西日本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電車は普通京都行きです。終点京都まで各駅に停まります。
우지역에 포스트가 이게 항아리로 돼 있네요. 특이하네. JR 우지역입니다. 여기는 교토 밑에 우지라는 곳인데 여기 세계유산 벼도인이라는 곳이 있는데 일본 돈 10엔짜리 뒷면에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네, 가는데 교토 기요미즈테라 가는 곳 그곳과는 완전히 다르게 뭐 별로 관광객도 없고 뭐 가게도 별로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 그냥 <laughs> 그냥 한적한 시골길입니다. 예. 그 찻집인 것 같은데, 찻집. 멋지네요. 그냥 강을 바라보면서 차 한잔하기. 우지입니다. 우지. 와, 저쪽에 강가에도 갈 수 있게 돼 있네요. 한번 가봐야겠네요. 아, 은행나무가 엄청 크네요.
이거 진짜
여기 간다고 지금?
예.
우지노 스타벅스. 여기 교도인 옆에 와, 예쁜 산책길이 있어서, 아, 예쁜 산책길. 여기로 한번 가겠습니다. 저기 산에 올라가서 이쪽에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야, 다리가 이쁘게 돼 있네요. 여기 우지가와라고 적혀 있네요. 우지강이랍니다. 와, 사람도 없고 한적하고 좋습니다.
와, 저기 강물이 굉장히 세게 나오는데 저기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아침하고 오후에 걸쳐서 나라에 갔다 온다고 좀 시간이 좀 지체됐고, 이제 거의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고 저녁 노을이 생기고 있네요. 여기 산에 가서 간단하게 풍경 한번 보고 마무리 또 하겠습니다. 오늘 그럼 산 두 번 가네요. 두 번. 하루에 등산 두 번. <laughs> 저기 물살이 굉장히 센데 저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진자가 곳곳에 많아서 큰 도리가 있고요. 네, 요게 겐지모노가타리 그쪽 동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겐지모노가타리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겐지모노가타리 동상 앞입니다. 예. 와, 물살이 굉장히 빠릅니다. Let's go. 와, 물살이 대단합니다. 우와, 소리만 들어도 물살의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와, 정말 빠릅니다. 와, 물살이 장난 아닙니다. 정말 빠릅니다. 여기 빠지면 와, 앞소리도 그냥 떠내려갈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세카이 이산 우지가모 진자.
세계유산 우지가모 진자랍니다. 예, 여기가 진짜라고 하는데 지금 5시쯤 돼서 이제 문이 닫아가지고 그냥 산길로 가겠습니다. 예, 지금 새벽 아니고요. 밤에 또 우지 산을 등산해가지고 예, 정상에 다 와가 정상입니다. 와, 오늘 나라산하고 우지산 두 번 등산했습니다. 일본의 차박차박입니다. 하루 종일 걷네. 와, 근데 야경은 또 멋있네. 예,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숙자씨 아니세요? <laughs> 숙자씨 또 오셨네. <laughs> 일본 우지산입니다. 교토 밑에 있고요. 후시미 이나리 조금 밑에 있습니다. 오늘 나라공원에서 사슴 보고 그 뒤에 나라산 갔다가 다음 날 아니고요. <laughs> 당일입니다. 그리고 교토 가다가 또 우지에 들러서 여기 산 야경 보러 여기 지금 잠깐 들렀습니다. 예. 일본의 차박차박 아니고요. <laughs> 차박차박님처럼 계속 걸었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걷는 여행 좀 자주 하겠습니다. 예, 야경 보시면서 예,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예, 꼭 부탁드리겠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총 걸음걸음이 50,650걸음 걸었네요. 이상입니다.